안녕하세요. 모커리한방병원 최재호 원장입니다. 여러분의 협착증 증상을 운동을 통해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더 잘 걷게 되고 다리 저림이 줄어듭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운동으로 허리 주변 근육의 기능이 좋아지면 협착증 증상이 호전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르쳐드리는 4가지 운동, 허리 주변 근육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이 4가지 운동을 4주간 꾸준히 해서 효과를 보시는 걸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4가지 운동이 무엇이냐? 골반 운동, 무릎 운동, 고관절 운동, 발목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저희가 수많은 저희 환자들에게 직접 시켜보고 수만 예의 치료 및 임상시험 등을 통해 검증한 운동이므로 4주간 매일 꾸준히 해보시면 정말로 협착증 증상 완화 효과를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운동을 하는 모습만 간단히 보고 대충 따라하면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배워서 정확하게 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영상 후반부에 이 운동들을 하는 방법을 아주 자세히 설명해 드릴 테니까 꼭 운동법 부분을 반복해서 보시고 정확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운동을 할 때는 몸에 불필요한 힘을 빼고 근육이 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최소한의 힘으로만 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운동을 하실 때는 가능하면 이 운동들 외에 다른 운동들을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호전 반응이 나오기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협착증에 좋다고 인터넷에 떠도는 수많은 운동들이 오히려 협착증 증상을 악화시키는 운동들입니다. 특히 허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 등산처럼 허리에 충격을 주는 운동, 또 통증을 참으면서 계속 걷는 것, 이런 것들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런 운동들을 같이 하면 저희가 가르쳐드린 운동으로 협착증 증상 완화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주의사항을 지키면서 4주간 꾸준히 이 운동을 하시면 호전 반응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재활운동을 통해 협착증의 호전 반응을 느껴본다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협착증은 5년에서 10년 그 이상 장기간에 걸쳐 증상이 계속 나빠져서 결국은 신경주사도 안 듣고 진통제만 계속 먹는 것도 어려우니까 결국 수술밖에 방법이 없는 것 아닌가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운동을 통해 호전 반응을 한번 느껴보게 되면 수술하지 않고도 협착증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되고 재활로 회복하는 것에 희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전 반응을 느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협착증이 수술하지 않고도 좋아질 수 있는 것일까요? 협착증, 심지어 몇 걸음 걷지 못하는 말기 협착증도 수술 없이 좋아질 수 있는 이유는 협착증은 그 원인이 척추관이 막혀서만 발생하는 병이 아니라 반드시 동시에 허리 주변 근육에 문제가 생기고 근육의 기능이 떨어져야 생기는 근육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허리 주변 근육의 기능이 좋으면 척추관이 막혀 있어도 안 아프거나 덜 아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재활운동, 재활치료를 통해서 허리 주변 근육의 문제를 해결하고 기능을 회복시키면 협착증이 좋아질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운동을 하는 방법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골반 운동입니다. 자연스럽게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를 가지런히 모아줍니다. 그 다음 양쪽 무릎을 굽혀 다리를 세워주는데 이때 다리 밑에 공간이 삼각형을 이루도록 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허리를 바닥에 붙인 채로 골반만 20도에서 30도 정도 살짝 기울여 줍니다. 마치 시계추가 왔다 갔다 하는 느낌으로 무릎을 추라고 생각하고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허리는 그대로 두고 허리 밑에 골반만 따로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운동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골반을 기울이는 각도가 3분의 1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한 번 운동을 할 때 20회씩 하루에 5번 이상 해주시고 누워있을 때 언제든지 해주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무릎 운동입니다. 무릎 운동은 골반 운동과 달리 한쪽 다리씩 따로따로 운동해줘야 하는데요. 두 다리를 동시에 들어 올리면 허리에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살짝 벌려줍니다. 그 다음 발끝을 내 몸쪽으로 살짝 구부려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10에서 20cm 정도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가슴과 무릎, 발목이 일직선 상에 위치하게 되는데 그 상태에서 무릎을 가볍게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무릎을 당길 때는 본인이 할 수 있을 만큼 당겨주시면 됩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많이 당기기 위해서 어깨에 인위적으로 힘을 주거나 두 손으로 무릎을 당기지 마세요. 이렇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긴 상태를 잠깐 유지한 뒤 다시 무릎을 펴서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으면 되는데요. 접었던 무릎을 다시 펴줄 때는 발 뒤꿈치로 지그시 민다는 느낌으로 뻗어주면 됩니다. 다리를 내려놓을 때는 완전히 내려놓지 말고 처음 자세와 같이 다리가 바닥에서 10에서 20cm 정도 떠 있도록 해줍니다. 이 무릎 운동을 할 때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어깨 쪽에는 절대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한쪽 무릎을 구부렸다 펴는 이 동작을 10에서 20회 정도 반복한 뒤 운동한 쪽의 다리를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고관절 운동입니다. 고관절 운동도 무릎 운동과 마찬가지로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누운 상태에서 발끝을 내 몸 쪽으로 살짝 구부려 줍니다. 그 다음 숨을 들이마시면서 한쪽 다리를 10에서 20cm 정도 살짝 들어 올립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다리를 20에서 30cm 정도만 들어 올려도 운동 효과가 있으니 다리를 너무 많이 들어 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상태에서 잠깐 멈췄다가 숨을 내쉬면서 다리를 다시 천천히 내려주면 되는데요. 이때 발 뒤꿈치를 바닥에 완전히 내려놓는 게 아니라 살짝 들고 계셔야 합니다.
간혹 다리를 들어 올릴 때 허리 통증이 느껴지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경우에는 운동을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한쪽 다리를 올리고 내리는 이 동작을 10에서 20회 정도 반복한 뒤 운동한 쪽의 다리를 바닥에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발목 운동입니다. 자연스럽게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를 가지런히 모아주세요. 그 다음 발목을 발가락과 함께 내 몸 쪽으로 구부렸다가 다시 펴줍니다. 발끝을 내 몸 쪽으로 구부릴 때는 종아리 근육과 대퇴부, 허벅지 근육의 중간 정도까지 힘이 느껴질 정도로만 당기시면 됩니다. 이때 힘을 너무 무리하게 주면 골반 쪽에 힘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러면 협착증 환자에게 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허리 하단이나 골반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셔야 합니다. 운동 횟수는 20회 정도 1시간에서 2시간마다 누워서 하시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전에 운동을 못했다고 해서 오후에 운동을 몰아서 50개, 100개씩 하는 건 좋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다리를 쭉 뻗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큰 수건을 돌돌 말거나 긴 베개를 사용해서 무릎 뒤쪽에 두고 무릎이 살짝 구부려진 채로 운동을 하셔도 됩니다. 다시 한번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이 운동법 설명 부분을 반복적으로 보시고 잘 배워서 꼭 정확한 자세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몸에 불필요한 힘을 빼고 몸을 긴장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최소한의 힘으로만 하셔야 합니다. 이 주의사항을 꼭 지켜서 이 운동으로 좋은 결과를 얻으시길 바라며 협착증 증상 완화에 좋은 결과를 보신 분들은 꼭 밑에 댓글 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운동보다 훨씬 더 직접적으로 근육 문제를 잘 해결하고 근육의 기능을 회복하는 방법은 근육을 직접 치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운동을 해보고 효과를 느끼셨는데 나는 훨씬 더 좋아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근육을 직접 치료하는 근육재활 치료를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